이야, 이렇게 기쁘다니. 야, 그래도 A야. 그래도 A예요. 이렇게 못했는데도 A, A야. 그죠? 대박입니다. 정말, 예, 스피드감 지대로 맛볼 수 있어. 이거는 옛날 소닉. 천천히 가는 거죠? 옛날 소닉이에요. 이게 방식을 두 가지로 나눠놨어. 오! 어, 뭐야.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지금 밀어야 돼? 야, 소닉 힘 세다. 자기 몸에 거의 몇 배만한 걸 이렇게, 이렇게 미는데? 아유, 이쪽으로 빠져가지고. 이거 어디야? 어, 아, 숨겨진 데구나. 그래서 어떻게 가? 아니, 이거 뭐. 아, 다시. 어? 기다려. 그래. 일로 가는 건가 봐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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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야, 옆으로 가면 되잖아. 옆에, 요, 옆에, 이거 비둘기 있는 길이 있구만. <laughs> 쓰리디였으면은 그리로 갔으면 됐을 텐데. 어? 얘, 넌 왜, 넌 왜 내 고슴도치 맞아도 왜 아무렇지 않니? 몸에다가 철갑칠을 해놨나? 어? 제발 평범한 길로 가라. <laughs> 나 좀, 나 좀, 나 좀 안 힘들게. 아니, 짜부됐잖아.
어? 자, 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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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자흐자 거리고 있어. 오! 뭔가, 뭔가 음악이 다급해졌어요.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어어어. 다급해졌는데 나, 그 노래만 다급해지고 나는 느긋느긋해. 야, 소닉 좀 가만히 놔둬. 아이, 얼마나 귀여워, 고슴도치. 뭘 그렇게 때려먹을 게 있다고 저렇게 와가지고 뭘 이렇게 총을 쏘고 난리여. <laughs> 레이저 쏘고 난리 났구만. 어. 어, 어, <laughs> 어. 아니에요. 사실 이런 느낌 나 잘한단 말이야. <laughs> 사실 잘하는데 내 바람이었어. 너? 아니, 좋아요. 바로 이거지. 어. 사장님 어서오세요. 자, 자. 어, 나 들어가야 된다? 야, 맞아서 들어가면 뭐해. 오케이. 얼마나 잘해. 나 거의 B, B 한두 개밖에 안 맞았어요. 다 거의 S, 그리고 A는 몇 개? 거의 S란 말이야. 그 정도면 잘하는 거지.
그 정도면 잘 하는 거지 뭘 그렇게 바라시나. 음.
Thanks, Sonic. You know, I got a hunch someone or something is controlling that monster.
내가 먹보대장 악어라고. 나 구해줘서 고마워. 맡겨두라고.
Hmm.
자, 가볼까? 좋아요. 아, 저쪽 갔어야 되는데. 쇼. 아유, 야, 야, 점프했는데. 점프! 아유, 너무, 너무. 그래서 살긴 살았는데 원래 그 저게 아닌데. 가죠. 좋아! 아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오, 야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나 안 죽었네, 근데? 오, 야, 이제 부메랑을? 어, 좋아요. 어, 저, 나, 나, 저 했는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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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, 점프. 달걀이다.
The water.
뭔지 모르지만, 왜?
Use the Red Rocket Color Power. It lets you soar to higher places.
야, 어떻게 해? 어, 로켓. 뭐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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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맘만 급하면 안 됩니다. 나처럼 돼. 천천히. 때론 천천히.
<laughs> 너무, 너무 천천인가? 어이, 제기를. 어, 어. 김치전? 아, 나도. 던져줘요. 받을게. 음, 자. 패스, 패스, 패스. 내 꿈은, 내 꿈은 김치전. <laughs> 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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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이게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어, 어, 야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아, 저거 탔어야 되는데. 어? 보통 양쪽에 같이 있는데. 어? 이렇게. 어. 아, 저, 저, 저 뭐야? 너, 야, 너 곡괭이 줄 알았지. 누가 곡괭이 갖고, 어? 그 던지래. 어, 저, 잠깐만.